미용인들의 짜투리 시간 활용하기. 마케팅은 이제 필수이기 때문에 시간 날 때마다 작업물을 업로드한다. 밝고 화사한 분위기는 청결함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하하하. 언제나 예쁘고 멋진 모습을 유지하는 프로페셔널한 미용인의 자세. 근손실 방지를 위해 틈틈이 아이스티 원액으로 운동도 합니다. 입이 심심한 오후에는 간식이나 커피 내기도 가끔 즐겨줍니다. 아무도 모르게 이중생활하기. 다른 미용실들 상황은 어떤지 살짝 훔쳐봐주고 마음이 편안한 공간에서 발작도 일으키곤 합니다.
수현쌤? 수현 선생님.